엄마는 별로 찍은 적이 없으니까. 엄마가 병원에 갔는데 9번째야.
진짜? 응. 응.
근데 아랫게
잘 먹겠습니다.
아, 간이 딱 맞아서.
그거 오빠.
꼬리 있는 부분이 가시가 덜 하니까 꼬리 있는 부분을 줄까?
응. 응.
깔고 덮고 그래 엄마는.
깔고 덮고.
응.
음.
약간 밈
이렇게 하면은 김치찜인지 모르잖아. 그냥 김치찜인지.
음.
딱 부드럽게 돼야 되는데.
끝났어 벌써?
응, 아니 차가워.
<laughs> 참나.
응. 이거 먹어봐.
음.
귀여워. 우와, 예쁘다. 멋지게 색칠했네. 민소리가 그림 그림이래요. 집에서 그렸어?
네. 색연필.
색연필로 했어. 예약했다고 내가 보낸 거 봤지?
그래, 그렇더라.
응. <laughs> 밥이도 밥 먹어.
야?
그러게. 진짜 오동통해.
안전띠는 생명벨트입니다.
엄마 생각해보니까 엄마 거 불났는데 내가 엄마 거 마셨다.
응, 괜찮다.
괜찮아.
그래 나오는데 그걸 뭐 해체를 하니?
저희 같이 먹을까? <laughs> 자몽,
요거는 저긴데 다몽.
자몽.
오, 자몽티예요, 언니.
해수욕장 근처였거든. 절대로.
혹시 여긴지도 몰라.
아, 진짜?
불가마로 바뀌는지도 몰라.
그러니까 여길지도 몰라.
음.
그 음,
아, 여기다.
이게.
어. 예약 오길 잘했어. 엄마 이 노래 뭔지 알아? 이 노래 모르면 엄마는 딸한테 관심이 없었던 거다.
노래는 들어봤어.
네, 그래 못 고르.
그죠? 그러니까 직원이 있을 때는 살짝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두 분 다 이렇게 꽃받침 한번 해봐요.
아, 됐다, 됐다.
이번에 갑자기 활짝 웃어요. 깔깔깔 깔깔깔. 두 분 같이 쳐다봐. 서로 서로 오케이. 표정으로 하트 하트. 자, 한 번에 어깨 동무에서 찍어볼게요. 하나, 둘, 두 분 일어서서 찍을게요. 잠시만요. 의자 치우고.
괜찮은 거 있어, 민키에?
요거 이쁘다.
잠깐만. 근데 엄마 이게 하나하나가 조금씩 다를 거거든?
어, 조금씩 달라.
어. 이런 것도 괜찮지 않아?
어, 요거 괜찮네.
괜찮아?
어.
그럼 7이. 너무 좋아. 엄마 조심! 엄마! 엄마 조심!
엄마야, 이거 뭐야?
턱, 엄마! <laughs> 못 살아, 진짜.
맞아.
이게 막 쑥이랑 인절미 이런 거 들어간 그런 물이라서
엄마 배 터진다. 고기도 많이 먹고.
간이 기별 가까이서 지금.
맞나? 다 먹어라.
아이, 좋다. 이건 귀엽다. 이런 건 귀엽다. 집에 놔두고 싶다, 엄마. 이런 거. 근데 엄마가 내 동생 같지 않나? 등치가 너무 작지 않나? 등치 차이 너무 나는데, 엄마. 내가 그래, 이 view 때문에 여기로 오자고 했는데.
진짜, 이게 봄 되면은 진짜 이쁘겠다.
초록초록해서 예쁘겠지?
어, 예쁘다.
짠. 네, 감사합니다. 엄마. 어, 되게 조용했어.
어, 어.
안 이랬어.
그러니까 그때는 안 이랬는데,
어, 사람 진짜 많다, 오늘.
이게 좀 더 크롭이잖아.
어.
근데 팔이 원숭이, 원숭이.
팔이 더 길어. 원숭이같이. 지금 따뜻해서.
응.
어, 뭐야?
응, 애기 있는데, 애기 있는데, 어머, 애기, 애기, 애기.
어떡해. 저래도 돼? 말이 빨리 가. 엄마, 그거 나 주라.
응?
나 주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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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거기 있어?
여기 있을까?
어.
이거 15,000원이면 괜찮다.
어, 괜찮다, 괜찮다. 그만 그.
아, 차 빼주신다고?
응, 어.
우와. 여기 앉아도 진짜 예쁘겠다.
여기 이쁘네.
그지? 엄마, 내가 짐을 가지고 올까, 그러면?
응?
김밥을?
엄마, 짐을 그냥 다 넣어야 되겠네.
어머.
여기가 거실인가 봐. 여기가 거실이네.
여기가 거실이야?
어,
맞아. 여기가 거실이야.
어. 얼음 되네.
얼음 정수기야?
어, 얼음 되네.
와! 아, 여기 자쿠지 진짜 커.
자꾸지.
신기하다. 경주는 파면 다 문화재가 나오나 봐.
그래, 그러니까.
어. 아, 진짜 내 살던 그 고향 같은 느낌인데, 엄마 여기.
좋은데.
홍국쌀이 좋아?
어,
밤빵 이런 것도 있네, 엄마. 공주 밤빵. 와, 진짜 밤 많다, 엄마.
어,
조심조심. 오케이. 나 얘가 그렇게 귀엽더라.
어. 야 부르는 거 엄마가 봤나? 못 봤나? 있을 것 같고. 이게 뭐 당뇨에 좋다 했나? 그래가지고 이 쌀이.
이거 뭐 황룡사 박물관?
어딘데?
황룡사 역사 문화. 오히려 좋아.
우리가 저번에 경주에서 여 안압지 갈 때 우리가 이 길로 해갖고 이렇게 갔거든.
어. 어, 어.
우리도 그때 저서 많이 기다렸었어.
아. 저기서 기다렸어.
어, 어.
그러니까
그래 보니까 더 밝네.
근데 우리가 보는 것도 그렇나? 조금 더 어둡긴 하지 않아?
응, 우리는 더 어두워.
그지?
응.
진짜 사람 많아.
저기 봐, 이저기 봐.
아, 그러니까.
다리 있는데.
진짜, 진짜. 이게 보고 싶었다며.
응.
이게 왜 그렇게 보고 싶었을까?
응? 어, 본 적이 없어.
아, 그때 여름에 봤는데 기억이 안 난다 했지, 엄마.
어, 어. 그때 기억이 안 나.
우리 딸내미 메우리 감자도 좋아했는데 옛날에.
응. 맞아, 좋아했어.
어떻게 해야 돼?
아까보다 많이 어두워졌어.
응, 그렇네.
음.
엄마가 지켜본 적이 별로 없어서 항상 너가 찍어주고 아빠 찍어주고 그런 식으로 하다 보면 엄마는 별로 찍은 적이 없으니까 사진 찍는 게 어색해.
그러니까 맨날 찍어줘. 맞아. 음, 그렇구만. 슬픈 얘기네.
<laughs>
어, 진짜 멋있다, 여기가. 음.
이것도 완전 데이트 장소네.
그러니까 여기 앉아가지고
음.
동양에서 만들어진 가장 오래된 천문 관측대.
아, 아.
가봤어? 진짜 웃겨.
동궁과 월지.
응. 세 개씩 잎이 뿌네. 뭐 불편해, 우리 발 내려? 안 내가 살고 엄마가. 옥수수 똘뱅이.
똘뱅이, 똘뱅이, 옥수수 똘뱅이.
옥수수 똘뱅이.
참돔 저거 진짜 대박.
아, 울지 마. 근데 왜 좀 이렇게 좀 슬픈?
음악이
어. 웨이팅 있어? 웨이팅 있어?
엄청 어
엄청 있어? 헉, 그래? 그럼 어떡하지? 네, 이래서 그냥 너무 이렇게 막 찾는 게 좀, 그러니까 왜냐면 우리는 또 plan B까지 짤 그건 안 되니까.
있어. 어, 음, 어, 어. 하다 보면은 계획대로 안 될 수도 있지.
그러니까. 그러면 다른 데 가지 뭐.
응, 어,
향밀? 가게 이름이 향밀?
응, 어, 어.
어, 여기 갈까? 전복 조림 덮밥, 순두부찌개, 치즈 순두부찌개. 어, 맛있겠다.
빨간
빨간 냉 메밀소바, 구이 이런 것도 있네.
어,
소불고기 정식, 오징어 볶음 정식. 아, 2개 이상 가능하단다.
또 다 주고 이랬었어.
어. 음.
우리
안녕하세요. 없어요?
없어요?
아, 그래요?
물건이 아직 안 왔어요.
아, 그렇구나.
찰보리빵 시식 좀
아,
아, 네, 감사합니다.
도와드리겠습니다. 한번 드셔보십시오. 네.
저희 찰보리빵 2개 하고요.
네. 네.
경주빵 20개짜리 하나예요.
네. 이렇게.
정말 내가 한다 했잖아. 하지 말라고. 하지 말라고.
너무 부러워요. 따님이 있어서.
<laughs>
<laughs> 저는 아들만 둘이어가지고.
이렇게 엄마 이쪽으로.
이리 들어가나? 이들이 같으면 네가 그것만 아니라 딴 데도 이래 쭉 올라올 낀데.
응, 다 나올 텐데. 응. 맛있게 먹자.
겁나 낀데?
너무 불룩하긴 하다.
그래. 어쨌든 구멍 딱 중간에 딱 하고 있네.
예뻐요. 고.
우리 딸내미 한번 볼까?
됐다.
됐나?
아, 근데 밥 맛있다.
음, 음.
맛있다. 여보 이거 맛있다.
먹어.
이거 진짜 맛이 없을 수가 없는 맛이야.
안에서 먹어.
알았어. 잘 먹겠습니다. 와, 완전 부스러진다, 마늘. 푹, 푹 끓여가지고.
응. 자기 좋아하는 여보.
응.
뻑뻑살 많이 먹어.
퍽퍽살.
많이 먹어. 고생했고.
응? 응? <laughs> 오빠 찢어줬어?
응.
고마워.
어. 어. 그거 잘라. 손 조심해.
응.
응. 많아.
안 많아? 얘는 또 꿀꿀해지지, 끓이면.
음.
팔팔 끓여야지 꾸덕해지.
어.
이거 면을 넣으니까 싱거워지네.
뒷맛이 엄청 고소하네.
밑에 냅둘게. 나 이거 맛있겠다.
아, 그 바나나 그것도 있어.
막 섞여있네.
응.
좋아, 맛있어. 맛있대. 안 먹어보고.
마라도 가기 전에 있어, 가파도.
<gasps>
아, 어떡해. 어머, 또 그런데.
오, 진짜네. 오빠 이거 사왔네, 이거. 다
<laughs>
응.